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책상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중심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중심 부분은 이런데요. 일단 여기는 이거 밑에 있는 wrapping지는 브나가 준 건데 저랑 wrapping지 한 장씩 교환하기로 했는데 제가 자꾸 까먹어가지고 자, 계약 날 때 나 꼭 줄게, 미안해. 그리고 이 커팅 매트는 핑크색 반투명 커팅 매트고요. 이 앞에 보시면 여기는 그 핑크색 그 색지고요. 문구점에서 구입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자몽 맛이고 이건 썬키스트 자몽 맛인데 둘 다 맛이 거의 똑같은데 저는 이게 더 탄산이 많다고 느껴져요. 아무튼 이게 더 양이 많으니까 전 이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건 보미가 준 건데 되게 이뻐요. 필요 없다고 저한테 줬어요. 그리고 요거는 학교에서 나눠준 패턴 밴드인데 네, 되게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거 그 어피치 밴드를 얻은 이유는 다른 캐릭터도 완전 많았는데 제가 어피치 캐릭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 뽑기를 해서 네, 어피치를 가져갈 수 있는 막 그런 게 있었는데 네, 제가 그 뽑혀가지고 완전 기분이 좋았어요. 그리고 이건 립톤 게리 틴트고요. 미러도 있어가지고 얼굴이 보일 수도 있는데 얼굴이 만약에 보인다면 네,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168cm 폰 케이스고요. 이거는 얌얌즈 그 기억 안 나는데 젤리 어쩌고저쩌고인데 냄새가 살짝 독하긴 하지만 그래도 좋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인형 헤어롤, 그리고 별사탕, 브라운, 그리고 이거 여러가지 마스킹 테이프, 그리고 이건 이어폰 줄감개, 그리고 이거는 작은 바세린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요거는 매니큐어, 요거는 연필꽂이, 상자에다가 연필꽂이를 이렇게 했습니다. 쭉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여기는 제가 엄청나게 그 예전에 미니어처를 많이 만들었었거든요. 근데 레진이랑 그런 거 흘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wrapping지로 붙여놓았습니다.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. 옆으로 이동해 보시면 여기는 철화따나 그런 액괴나 그런 걸 만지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이 완전 말끔하고 여긴 wrapping지 위에다가 이런 A4 파일을 껴놨고요. 여기는 제가 만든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? 되게 예쁜 생물? <laughs> 그런 물감물 이런 게 있고, 요거는 실바니안 쌍둥이 아기 유모차, 이건 앨리스 연필, 뒤에는 밤비 연필 있고, 뭐 이건 펭귄 거울, 이거는 노트, 다이어리, 이거는 곰돌이 토니모리에서 그 산 뭐 젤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이거는 리락쿠마 그 원래 이 펜 위에 있었는데 이게 떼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장식용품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펜 옆에는 제가 두 개 만든 몰랑이 피규어가 있고요. 제가 만든 거고, 그리고 이거는 어떤 상자에다가 이런 거하고 어떤 상자를 뒀습니다. 상자에 또 상자. 그리고 이건 바바파파 바바파파 종이컵에 그 베랭구어 사면 오는 그런 젖병을 넣어두었고요. 이건 젤리데이 자 두 개, 그리고 이건 실바니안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맞다. 이 wrapping지는 어떤 분이셨더라? 네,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구매를 하였습니다. 제가 전체 샷을 쭉, 요거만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건 에이핑크 사진이고, 이거는 뭐 각종, 그 위에 거는 좀 개인정보가 많아서 공개하기 힘들어요. 이렇게 쭉, 쭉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제 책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